이더리움이 여기서 끝났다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 말 들으시면 안 됩니다. 하락으로 보이는 이 흐름, 이 뒤에는 사실상 엄청난 진실이 숨겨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오히려 상승을 암시하는 강한 시그널들이 숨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따라서 지금 이 흐름 거꾸로 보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 잡고 싶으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확한 타점만 싸드리는 코인인사이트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하락세로 착각하고 있는 현재 흐름이 실제로는 어디까지 갈 수 있는 상승 시나리오인지 기술적으로 낱낱이 분석해드려보려고 합니다. 따라서 우린 이더리움의 지난 흐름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이더리움의 현재 상황, 이 주요 채널과 앞으로 흐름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집중적으로 다뤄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흐름들을 미리 대비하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까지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나중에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오늘 이 영상만큼은 끝까지 확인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저희가 지난 과거 흐름 먼저 살펴봐야겠죠. 어제까지만 해도 저희의 예상대로 큰 움직임을 볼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비트코인 자체가 방향성을 잡고 있지 못하다 보니까 이더리움 역시도 이 흐름 따라서 가로로 가격이 눕는 현상을 볼 수 있게 됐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옵션 시장 기준으로도 이더리움의 변동성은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기대한 만큼의 거래량들이 나와주지 않고 그러니까 단타 트레이더들이 진입할 매력도가 줄어들게 되고 있겠죠. 하지만 저희는 어제 이러한 거래량들 미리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이에 맞춰서 제가 여러분들께 타이트하게 전략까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따라서 지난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 전략 참고하신 구독자분들께서 수익 챙겨갈 수 있었는데, 자, 지난 영상 놓치신 분들 어떤 전략인지 궁금하시죠? 짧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더리움 단기 반등 시나리오 진입과 이 매물대 부근이었던 사천이백구십칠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하셔야 된다 안내드리면서 목표가는 이전 고점이었던 사천삼백이십삼 달러 부근에서 저항받는 다음에 일단 전량 익절해 주시고 만약 여기서 저항을 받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분홍색 점선 부근, 이 부근이 사천삼백삼십팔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하신 다음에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하고 따로 공지를 드리겠다 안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저희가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되면 추가 매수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이 차 진입가는 사천이백칠십사 달러, 삼 차 진입가는 사천이백오십이 달러로 설정 도와드렸는데 아까 봤던 차트 상황에 맞춘 실시간 대응 안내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도 짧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어제 차트 함께 확인해 보시면은 제가 일 차 진입가 부근으로 설정된 부근에서는 지난으로 확인해 보셨을 때 똑바로 지지받는 모습을 저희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자, 지난 차트와 함께 같이 확인해 보시면은 제가 일 차 진입가 부근으로 설정드렸던 부근에서 가격이 계속해서 지지받는 듯하다 또다시 하락이 나오고 다시 상승하는 듯하다 또다시 하락이 나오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의 오 분봉 함께 확인하고 계시는 건데 여기서 지지가 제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이 반복되면서 끊임없이 싸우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죠?
따라서 안정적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이어갔다라고 한다면은 한 세네 캔들 정도 더 움직임을 확인하고 진입 신호를 드리려고 했었는데 한두 캔들 올라가고 다시 저항받고 이러한 흐름들이 반복됐기 때문에 일 차 진입가 부근에선 제가 따로 진입 신호 안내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실상 지난 토요일에도 거래량이 너무 안 나와줘서 저희가 생각했던 것만큼 매매를 많이 하지 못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만큼은 여러분들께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새벽 리딩까지 진행을 같이 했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시 사십오 분경 제가 이 차 진입가로 설정됐던 부근에서 가격 지지받으면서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 곧바로 소통방 통해서 진입 신호 안내 드리면서 실시간 모니터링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주말 내내 저희가 원했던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았었기 때문에 제가 스탑 로스 타이트하게 설정해드리고 상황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거래량이 크게 나와주지 않는 만큼 상승 속도는 더디게 올라가긴 했었지만 오늘 오전부터 본격적으로 매수세 조금씩 치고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안정적으로 상단에 있던 에프브이지 하단선까지 도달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일 차 진입가 부근에서는 지지를 받지 못했었기 때문에 따로 진입 신호를 드리지 않았고 어찌되었건 이 차 진입가 부근이 일 차 진입가로 설정이 되었기 때문에 에프브이지 하단선 뚫어내지 못하고 곧바로 저항받는 모습 확인되자마자 바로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략 매도 신호 안내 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백 퍼센트 전부 다 수익 실현 성공시키면서 또 한 번의 잃지 않는 매매 여러분들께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어제 제 전략 잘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 다시 한 번 더 수익 너무 축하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수익 인증 댓글 인사이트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제가 짚어드릴 이 구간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상승의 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흐름이 시작되면 늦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최근에 발표되었던 고용지표가 박살남으로써 요즘 코인 시장 자체가 뭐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보이시는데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최근 들어서 장기 영상에서 하락할 가능성 어느 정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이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패닉 셀이라고 말씀드리지 않고 상승을 위한 준비 단계인 하락일 뿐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렇게 고용지표가 부진하거나 경기가 둔화되면 단기적으로는 이에 대한 것들이 악재로 작용할 수 있지만 우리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호재라고 말씀드렸죠. 자, 왜냐? 우리 요즘 들어서 이런 말 참 많이 들리죠. 그냥 일반 사람들은 월급만 가지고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는 월급만 가지고는 평생 모아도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이야기가 종종 들려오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게 되는 거고, 특히나 요즘 코인 시장 자체가 그 투자 종목 중에 정말 인기가 많은 투자 종목으로 꼽히고 있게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경기가 둔화되고 내가 고용이 점점 힘들어지고 이런 상황들이 점점 펼쳐지면 펼쳐지게 될수록 결국에는 월급만 가지고서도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없는데, 이러한 상황이라면 내가 여기서 돈을 어떻게 긁어 모아야 될까 고민을 하다 결국에는 다른 곳에 투자를 하는 심리들이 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은 엄청나게 하락만 하고 막 고래들도 비트코인을 다 팔고 있다 그러는데 방금 하신 말씀 신빙성이 있는 말 맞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그동안 비트에서 돈이 빠져나갔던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이더리움이 여태까지 전례 없던 대상승을 쭉 이어왔기 때문에 비트에서 빠져나온 돈들이 전부 다 이더리움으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일시적으로 신고점을 달성하게 되면서 단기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게 된 거고, 어찌되었건 부진한 고용지표나 경기 둔화 자체는 단기적으로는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하락 흐름은 너무나도 당연스러운 흐름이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런 이야기 나올 수 있습니다. 비트에서 이더로 넘어와서 비트코인이 떨어졌다고 치자. 근데 지금 이더리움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이건 비트코인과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죠. 이더리움 역시도 최근에 전례 없는 대상승이 이뤄졌었고, 그로 인해서 최근에 신고점을 한번 달성했을 때 단기 차익 실현 매물들이 급격하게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용지표의 적신호가 켜지고 경기가 둔화되는 초기에는 사람들이 공포심리에 휩싸여서 가지고 있던 위험자산들을 팔게 되고 이번 하락세는 그로 인해서 등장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이 하락세는 곧바로 회복될 수 있는 그런 하락이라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정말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우리는 늘 코인할 때 저점 매수라는 말을 참 많이 쓰는데요. 이게 뭐냐? 가격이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내가 여기서 샀다면 여기서 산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저점 매수를 노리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이더리움의 가격이 신고점을 달성할 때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왜 파냐는 거예요. 가격은 저점을 향해 가고 있는데 남들 비쌀 때 팔 거 왜 우리는 싸게 팔아야 되냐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가 슬슬슬 여기서부터 긁어 모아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만 그 과정에서 에너지를 쌓고 유동성들을 모으기 위해 단기적인 하락이 일어났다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 그동안 드렸던 거고, 지금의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하락세 가지고 이거 패닉 셀 아니냐, 이대로라면 상승 추세 완전 끝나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자, 여러분들 이더리움 최근에 신고점 기준으로 만약에 제가 짚어드렸던 이 사천 달러대 구간까지 떨어진다 하더라도 고작 요만큼입니다. 패닉 셀은 뭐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뚝 떨어진 걸 보고 패닉 셀이라고 하지, 이거에 비하면 이 정도의 하락세는 우리에게 아무런 타격을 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대충 확인해보면 이 고점에서부터 요 딱 여기까지 한다면은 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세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그렇다면 이때 당시의 하락세는 어땠는가? 자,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 육십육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패닉 셀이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이 추세가 무너지진 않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근데 여러분들 차트에서는 무조건적이란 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직전에 조정기간이었던 삼천구백오십 달러대 부근을 몸통으로 뚫고 가격이 마감되면은 이 다우 이론 기준에서도 결국 전저점이 깨졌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무너졌다라고 보고, 그때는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관점들을 좀 폐기를 해야 됐지만 그럴 확률은 사실상 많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구월 달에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금리 인하 가능성이 상승하기도 했고, 결국에 이런 식으로 미국의 경기가 계속해서 둔화된다면 금리 인하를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따라서 저희는 이 기준대로 시나리오를 완벽하게 준비해둬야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나와서 상승을 하든 지금 이 자리에서 위에 쌓여있는 저항들을 물리치고 올려가서 상승을 하든 그 어떤 상황이 와도 확실하게 대비를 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이더리움 장기 반등 시나리오 진입과 요 피보나치 채널의 하단선 이 부근인 사천이백육십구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노란 색깔 점선 부근 이 부근인 사천삼백삼십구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하고 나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되면 추가 매수 통해서 리스크 관리 들어가 주셔야겠죠. 따라서 이 차 진입가는 오더블럭의 상단선, 이 부근인 사천백육십오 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이 차 진입, 삼 차 진입가는 오더블럭의 하단선, 이 부근인 사천칠십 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삼 차 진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사천 달러대가 딱 지켜지면 상승 추세 여전히 유효하다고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특히 지금 제가 차트에 그어져 있는 이 노란 색깔 점선 채널과 이 피보나치 채널 보이시죠? 이 두 개가 지금 흐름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채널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직접 쓰시는 트레이딩뷰에 적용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적용하실 수 있는 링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선 따로 필요하다고 문의사항에 적어서 신청해 주시면은 최대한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게끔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이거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자, 이 화면 보이시죠? 로켓 이모지에서 진입, 셀 이모지에서 매도. 이 기준만 따라오신다면은 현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그냥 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직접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원래는 유료로 배포되는 지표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정해서 무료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지표는 제가 실매매 기준들을 그대로 코드화해서 만들어낸 지표입니다. 단순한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검증된 매매 원칙들을 그대로 시각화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든 지표이죠. 이 지표를 적용하신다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차트에서 이렇게 진입을 안내하는 로켓 이모지와 매도를 안내하는 셀 이모지가 자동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로 진입과 청산 타이밍이 눈에 보이게 되니까 매매가 훨씬 단순해지게 되는데, 어 근데 지금 사용하고 계신 거 트레이딩뷰 아니에요? 저는 트레이딩뷰를 써본 적이 없는데 이런 걱정 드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정말 문제 하나도 없습니다.
구글 아이디만 있으시다면 원클릭으로 가입이 가능하시고 신청만 주신다면은 제가 이 지표를 차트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직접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입, 트레이딩뷰 접속, 그리고 지표 적용까지 딱 이 삼 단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 지표의 장점은 단순히 수익만이 아닙니다. 내가 직접 매매에 참여하게 되면서 도대체 왜 여기서 진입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 팔았는지 이 지표와 함께 복귀하면서 매매 실력도 같이 올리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실시간으로 수익, 그리고 공부, 여기에 더불어 실력 향상까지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거는 그냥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이 매매 훈련 시스템이라고 보셔도 되는 겁니다. 아, 제가 그냥 아무데나 짚어서 대충 이 수익률을 한번 체크해 본 건데, 만약 이 지표대로 내가 진입을 해서 매도를 했다면은 총 현물 기준 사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지표가 얼마나 신뢰성이 높은지 단번에 눈에 보이시죠? 어, 그런데요, 세희님. 그래서 이 지표 대체 어떻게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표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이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하시면은 문자창으로 자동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홈런 두 글자 적어주시고 바로 옆에 자동 매매 지표만 추가해서 전송해 주신다면은 신청은 끝! 피씨를 타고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상단 인증코드란에서 홈런 두 글자 적혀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단 문항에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사항 체크해 주신 다음에 자동 매매 지표는 기타란에 자동 매매 지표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나는 피씨로 들어오긴 했지만 이 구글 폼으로 신청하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번호 통해서 문자로 홈런과 함께 자동매매 지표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연락드려서 이 지표 받아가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원래 이 지표는 유료 지표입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중이고 한정적으로 배포하고 있는 지표라 신청이 몰리게 된다면 바로 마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지표 덕분에 제 주변에 코인을 막 시작하신 분들께서도 빠르게 계좌 불리고 계십니다. 따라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진짜 타이밍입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늦지 않게 링크 통해서 신청해서 이 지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런데 반대로 비트코인이 반등에 성공하면서 단기적인 상승세가 강력하게 치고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이더리움이 현재 위에 저항은 많긴 하지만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전고점들과 저항들을 돌파해낸다면 충분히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봐서 저희가 이에 맞춘 상승 시나리오 역시도 확실하게 준비를 해둬야 되는데요. 따라서 이더리움 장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과 이 노란 색깔 점선 부근인 사천삼백사십삼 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여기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요 에프브이지 상단선 이 부근이 사천삼백칠십 달러 부근에서 저항받는다면 일단 전량 익절해 주시고 만약 저항을 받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이 상단의 span 투 라인 이 부근이 사천사백삼십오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두 가지 전략들 잘못 적으신 건 없는지 다시 한번 더 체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저는 한 방에 인생을 바꾸는 그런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로지 지키고 있는 건 잃지 않는 매매, 그리고 무너지지 않는 계좌 만들기. 이 두 가지가 제가 지키고 있는 철칙이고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전략의 핵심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절대 아무나 못합니다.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욕심을 내게 되고 결국에는 이 욕심이 화를 불러오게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이 욕심들을 다 누르고 계속해서 이러한 철칙들을 지키면서 매매를 해왔고 지금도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똑같이 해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면서 야 저걸 어떻게 참아 대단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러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은 제가 실제로 거래하고 있는 업비트 거래소 창이고요. 이번 수익은 지난 팔월 한 달 동안 제가 업비트로만 딱 수익을 냈던 수익 내역입니다. 자, 이번에도 투자 원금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최종 수익은 삼천이백오십만 원, 총 수익률 삼백이십삼 퍼센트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한 달 만에 무려 천만 원에서 삼천이백만 원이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건 그냥 장난도 우연도 절대 아닙니다. 진짜 실전으로 제 계좌에서 나온 숫자이고 이걸 보시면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한 달 만에 세 배를 넘게 불리냐, 이건 그냥 운이 좋은 거다, 뭐 거짓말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는 그냥 운이 아니고 하나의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매일매일 반복해서 매매해온 방식의 결과이고 무슨 대박 종목 하나 잘 잡아서 여기다가 올인해서 나온 결과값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무조건적으로 지키고 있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그리고 이러한 원칙들을 기준으로 세운 타점 진입, 여기에 더불어서 기술적 반등 구간 포착까지 이 시장의 맥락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면서 이걸 한 달 내내 반복을 한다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사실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 이런 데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그냥 저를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무책임하게 아 뭐 이 코인은 올라간다, 여기서는 조금만 더 홀딩 해보자 이런 말씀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완벽한 매수 시점 안내 드리면서 철저한 리스크 관리 위해서 동시에 비중 안내 함께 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의 리스크 관리로 손절 라인과 청산 타점까지 정확하게 기준 잡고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숫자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시죠?
저는 정말로 이 팔월 전체 단 한 주도 쉬지 않고 쌓은 실매매 성과, 이거 지금 거짓 없이 그리고 숨김 없이 그냥 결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저를 믿고 한 번만 따라와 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소통방 통해서 매일 아침 시장 브리핑 받아가고 계시고 여기에 타점 안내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자동 매매 지표도 따로 받아가시면서 실제로 제가 트레이딩뷰에 적용해놨던 추세선들 여러분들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쓰실 수 있게끔 그런 링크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도대체 이 소통방을 어떻게 입장하냐고요? 입장 방법 역시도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하시면 문자창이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홈런 두 글자만 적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근데 만약 피씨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는데 인증코드란에 홈런 두 글자 입력돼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단 문항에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사항 편하게 신청해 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근데 나는 피씨를 타고 들어오긴 했지만 이 구글 폼 신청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폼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 두었으니까요. 이 휴대폰 번호로 홈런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피씨로도 간단하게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예전에 코린이었습니다. 근데 이 원칙들을 지켜나가고 나만의 전략들을 세워가면서 매매를 시작하다 보니까 계좌가 이렇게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절대 운이 아니에요. 실력과 시스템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저 믿고 따라오시면은 안정적으로 내 계좌를 우상향시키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바로 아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홈런 두 글자 보내시고 계좌를 쉽게 빠르고 불리는 길에 올라타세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 앞으로 장기적인 흐름 걱정하셨던 분들 많으셨겠지만 결국에는 다시 이더리움은 지금 오를 수밖에 없는 흐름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은 조금 걸리더라도 지금 이 시간들을 잘 견뎌내면 충분히 그 흐름 올라타실 수 있으니까요. 그때까지 저와 함께 잘 대응하면서 본격적인 흐름 다가왔을 때 안정적으로 올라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